안녕하세요. 카이성형외과 가슴성형센터 조용현 원장입니다. 오늘 또 케이스 리뷰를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육 세 젊은 여성분이신데 출산을 조금 일찍 이십 대 초반대 하셨어요. 가슴이 좀 작아졌고 지금은 B컵을 착용한다고는 하셨지만 B컵이 실제로 맞지는 않아요. A컵도 차지 않는 정도의 크기의 가슴을 가지고 계셨고, 어, 이 환자분은 조금 원하시는 바가 구체적이었습니다. 가슴을 수술을 할 때 중요하게 보는 몇 가지가 있어요. 촉감, 모양. 이제 그 두 가지가 일반 분들한테 가장 중요할 거고, 그 두 가지를 전제하에서 크기는 아주 당연하게 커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형물로 조절할 수 있는 부분과 수술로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보형물로 조절해 줄 수 있는 게 많았던 환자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일단은 유두가, 어, 키에 비해서는 조금 위쪽에 있는 편이었고 가슴은 좀 벌어져 있고 흉통도 가파르고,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가슴이 수술한 티가 나는 거를 많이 싫어하셨던 환자분이시기 때문에 크기도 너무 크게 가면은 안 되는 상황이었고, 또 유두가 좀 컸어서 유두 축소술도 같이 해드렸던 환자분이셨습니다. 일단 수술 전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몸이 좀 마른 몸인데 이 환자분 특징적으로 피부가 약간은 흐물한 피부셨어요. 예전에 피부가 모유 수유를 거치게 되면 아무래도 늘어났다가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늘어났다 줄어든 피부는 대부분 탄성이 좀 떨어집니다. 흐물한 피부를 가지셨고 몸은 좀 말랐고 그리고 가슴은 좀 벌어져 있고 한 것들을 감안을 해서 사이즈는 너무 크지 않게 이백 씨씨 후반대 정도로 말씀을 드렸고요. 수술 직후에 보시면은 일단은 가슴이 좀 동그랗게 약간 우리가 밥 공기 엎어놓은 것 같다고 말할 정도의 모양이 조금은 측면에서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신 사진은 이제 수술하고 일주일밖에 안 됐을 때인데, 어, 밑 경계가 흐리셨기 때문에, 그리고 아래쪽에 보형물이 들어가서 이루게 될 경계가 분명치 않았기 때문에 밑선을 좀 세게 찝어드렸고, 이 사진에서 보시면은 제가 절개를 넣었던 부분에 가서 이렇게 폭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정면이나 측면에서 흉터가 조금 보이는 상황이지만 한 달 차가 됐을 때는 조금 옛날보다는 밥 공기 엎어놓은 것 같은 모양이 훨씬 덜해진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아래쪽에 절개 부위에 폭 들어갔던 것도 아직 티가 나긴 하지만 수술하고 일주일째 비해서 많이 좋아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수술하고 삼 개월 차 정도가 되게 되면은 흉터 부분은 폭 들어갔던 것도 다 펴지고 밥 공기 엎어놓은 것 같이 보였던 것도 거의 없어지면서 가슴이 좀 자연스러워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어, 제가 이 케이스를 준비했던 거는 환자분들이 촉감, 모양, 크기에 대해서 원하시는 바들이 각각입니다. 그럴 경우에 꼭 비싼 보형물이 좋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좀 말씀드리려고 준비했고요. 얼마든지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대나 저렴한 보형물로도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원장님과 상담하는 과정에서 내가 원하는 모양, 촉감, 크기 같은 것들을 같이 심층적으로 상담을 꼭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